2021년 시즌이 끝나고 FA 자격을 얻는 롯데의 1루수 정훈의 거취는 어떻게 될까요? 1987년생으로 내년이면 35살이 되는 베테랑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의 활약에 힘입어서 예비 FA 선수 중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정훈의 성적입니다. 2할 9푼 7리의 타율에 13홈런 75타점에 OPS는 0.822입니다. 리그 내 1루수 중에서 타율은 2위, 홈런은 6위, 타점은 4위, OPS는 4위입니다. 리그 1루수들과 비교해봐도 뒤떨어지지 않습니다. 게다가 정훈의 FA 등급은 보상 선수 없이 연봉 100%만 보상액으로 지불하면 되는 C등급입니다. 다른 팀에서 부담 없이 배팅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습니다. 1루수 공격 생산성 부족으로 고생했던 한화, 기아라든지 로맥과의 이별이 예정되어 있는 SSG 등이 정훈을 노릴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한화, 기아, SSG에도 1루수로 기용할 수 있는 유망주 파워히터가 있긴 하지만 이들이 성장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줄 선수가 필요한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작 원소속팀인 롯데는 어떤 생각일까요? 사실 정훈 정도의 공격 생산성을 가진 1루수가 가장 필요한 팀은 롯데입니다. 따라서 정훈은 잡아야 하는 선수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팀 내 홈런 3위, 타점 4위, OPS 4위니까 더할 말이 없죠. 그런데 2020년 시즌 롯데가 라인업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는 변수가 살짝 생길 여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즌 최다 안타왕에 빛나는 주장 전준우의 경우 타격 능력은 좋지만 불안한 수비 문제가 최근 몇 년간 계속 따라다니고 있거든요. 만약 롯데가 전준우를 내년 시즌 구상에서 포지션을 좌익수가 아닌 1루수로 계산한다고 하면 정훈의 존재는 애매해지게 되는 겁니다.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저라면 무조건 잡겠습니다. 좌익수 전준우를 도저히 못 보겠다고 하면 전준우를 1루가 아닌 지명타자로 빼고 지금 지명타자 역할을 맡고 있는 이대호를 대타 역할로 내리면 됩니다. 궁리하면 방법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롯데 1루수 중에서 정훈만큼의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는 선수는 없습니다. 치열한 경쟁이 붙겠지만 넉넉한 계약 제시를 통해서 반드시 잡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